네, 오늘 논어를 오랜만에 시작하네요. 사실 제가 그 사이에 좀 일이 있었어요. 눈에 망막이 좀 문제가 생겨가지고 병원에서 수술을 받고 지금도 요양 중입니다. 그래서 특히 눈을 다쳐가지고 책을 제대로 볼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본의 아니게 쉬었습니다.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근데 전달할 방법이 없었어요. 오늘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우리가 교원영색은 선의인이라 그까지 했죠. 오늘은 <clears throat> 1-4에 해당되는데, 증자왈 오일삼성 오신하노니 위임모 이불충호와 여붕우교의 불신호와 전불습호와 니라. 이거 한번 보면, 증자는 이 공자 학에 있어서 상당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합니다. 왜냐하면 이 공자의 학이 이 증자로 계승되고, 증자에서 자사, 자사는 공자 손자죠. 자사에서 맹자로 이렇게 연결된다고 이렇게 봐요. 그러니까 이 증자는 그 공자 학문을 이어서 후대로 연결해준 중요한 위치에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기 증자 이야기가 나오는 거죠. 증자가 이렇게 말했어요. 오일삼성 오신하노니 위임모의 불충호와. 오가 주어예요. 저는 이 논어 생활론을 강의하면서 제일 첫 번째 중시하는 게 이 문법, 논어의 문법을 여러분 알려주는, 문법을 알려주는 물리가 트는 거예요. 문법을 통해서 물리를 트게 해주는 게 제일 첫째 목적이고, 두 번째는 이것이 우리 생활하고 이 연관이 되게, 생활이 좀 보탬이 될 수 있다면 제가 더 다행이 없겠어요. 뭐 제가 이 한학도 전공한 사람도 아니고, 그래서 그 저보다 잘하는 사람 많으니까 그거는 그쪽에서 배우고, 저한테 배울 것은 문법, 그 다음에 이것이 우리 생활하고 어떻게 되나, 이거 두 개만 하시면, 그래서 특히 문법을 통해서 물리를 통하게 해주는 게 제 목적입니다. 그래서 문법을 잘 들어주길 바랍니다. 오는 주어예요. 1, 매일, 3, 이거는 부사에 해당돼요. 영어 문법식으로 설명을 합니다. 성은 타동사가 되고 오신이 목적이 돼요. 삼형식이죠. 나는 매일 세 번씩 내 몸을 돌아본다. 이렇게 되겠죠. 삼형식. 그러면 <clears throat> 이때 3은 첫째는 세 번, 아니고 두 번째는 세 가지, 세 번째는 늘, 뭐 이렇게 달 수 있어요. 세 번, 3이니까 세 번이죠. 아침, 점심, 저녁. 세 가지도 이게 말이 되는 게 뒤에 보면 세 가지죠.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세 가지가 문맥으로 보면 맞아요. 그 다음에 늘이란 뜻이에요. 3에. 1은 양수고 2는 음수죠. 양수와 음수를 합하면 이 음양을 다 합하게 되니까 이게 완전수가 돼요. 완전수는 이 전체라는 말입니다. 늘, 모두 이런 뜻이 돼요. 완전수니까. 그래서 이렇게 보면 또 늘 이렇게도 돼요. 항상. 그렇죠? 나는 매일 세 가지로 내 몸을 반성한다. 늘이라고 해도 되겠죠. 늘 내 몸을, 늘이 제일 낫죠. 해석하기는. 여러분 좋은 대로 하면 됩니다. 이때 내 몸이 이 몸을 반성하느냐. 몸하고, 몸은 여기서 말할 때 정신하고 이렇게 연결이 돼요. 그렇죠? 몸과 마음이 되죠. 마음. 그러면 여기서 유학에서는 여기 보면 이 문장을 보면 몸에서 마음이 나왔다고 봐야 되겠죠. 그럼 몸에서 마음이 나오면은 이 구태 말한다면 그 좀 유물론적이죠. 그렇죠? 막스 같은 사람이 이 물질에서 정신이 나온다 이렇게 보잖아요. 유물론적. 그러니까 거꾸로 정신에서 이 물질이 나왔다고 보면 어떻게 되나요? 정신에서 물질이 나왔다. 이건 유심론이 되죠.
그죠? 근데 중국 사람들은 내가 전에 이야기했죠. 하늘보다는 땅에 관심이 많아요. 상당히 유물론적이에요. 지금도 세계 21세기도 공산주의 한 나라가 중국이잖아요. 그만큼 유물론이 강한 거예요. 제가 볼 때는. 그러면 몸에서 정신이 나왔을까요? 아니면 정신에서 몸이 나왔을까요? 아무도 몰라요. 그랬나요? 자기가 나는 몸에서 정신이 나왔다고 생각하면 유물론자가 되는 거고, 정신에서 몸이 나왔다고 생각하면 유심론자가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주역을 보면 음양이 있잖아요. 음과 양의 관계를 음이 극성이 되면 양이 나오고 음에서 양이 나오고 양이 극해지면 음이 나온다고 되어 있어요. 주역은 둘 다 받아들이는 거예요. 음에서 양이 나오고 양에서 음이 나오고. 그러니까 유물론과 유심론이 다 해당된다고 볼 수 있어요. 그 계사전을 보면. 그럼 주역 전체 흐름은 양에서 음이 나와요. 알겠나요? 양에서. 그래서 주역 전체로 보면 유심론으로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주역이 유심론이라면 유물론자인 중국에서 주역이 나올 수 있겠나요? 나올 수 없죠. 주역은 이 동이족인 복희가 팔괘를 끄었잖아요. 동이족이죠. 그러니까 주역은 이 중국의 작품이 아니라 동이족의 작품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이 하나만 보더라도 알겠나요? 그 다음에 위임모의 불충화와 위임모. 위는 타동사고 인이 목적이 돼요. 다른 사람을 위해서 이게 부사구가 돼요. 부사구. 모일한다. 남을 위해서 꾀할 때, 뭘 도와줄 때, 뭐 여러 가지 도와주다, 꾀하다, 힘쓰다, 뭐 여러 가지 뜻이 있겠죠. 남을 위해서 부사구가 되고, 도와줄 때, 앞에 뭐 할 때라는 말이 생략됐습니다. when이라는 거. 영어 같으면 when, 뭐 할 때라고 when인데 이게 중국에서 생략됐어요. 남을 위해서 네가, 주어도 생략됐죠. 남을 위해, 너가 남을 위해서 뭘 도와줄 때, 여기 주어가 오구나. 오가 주어가 됐죠. 생략된 게 연결되는 거죠. When, 오, 위, 임모. 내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꾀할 때 불습은 익히지 않는 것을 전하지 않았는가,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거예요. 불습은 뭡니까? 익힌 거. 습은 익힌 거죠. 내가 완전히 내 것으로 익힌 거에 습이 되는 거예요. 학이 시습 잘 그 습이에요. 계속 익히고 익히다 보면 내 것이 되겠죠. 내 것이 될 때 그게 습이 되는 거예요. 내 것이 되지 않는 것을 전한 게 아닌가. 내가 제대로 알지도 못하는 것을, 이 불습은 제대로 알지 못한 것. 그렇죠? 못한 것을 전달한 게 아닌가. 나도 평생 선생을 했는데 가끔 내가 강의를 하면서 내가 제대로 잘 모르는 거 이거 전달하는 거 아닌가 하고 그 후회, 좀 고민할 때도 많아요. 알겠나요? 왜냐하면 내가 잘못하면 내가 거짓말쟁이 돼버리잖아요. 그래서 요새 우리나라 전교조가 있는데, 물론 전교조가 처음 시작할 때는 참교육 해가지고 참 나도 찬성했어요. 참교육. 얼마나 좋아요. 거짓 교육이 아니라 참교육. 근데 이게 뭐든지 오래 가면 이게 변질이 될 수가 있어요. 물론 전교조 교사 중에 다 참교육 하는 사람 많겠지만은 일부는 자기가 제대로 익히지 않는 것을 학생한테 전하는 경우는 없는가 하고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알겠나요? 그 예민할 때 잘못 가르쳐 놓으면 걔들이 평생을 잘못 알고 살게 될 수 있잖아요. 알겠나요? 그러니까 내가 제대로 알지 못하는 것을 가르친 게 아닌가, 전한 게 아닌가. 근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앞에는 이가 다 붙었죠. 여기도 원래는 이를 붙여야 되는 거예요. 전이불습호. 전이불습하면 말이 좀 달라져요. 저는 가르치고 나서인 거예요. 가르치고 나서 and죠. 내가 가르치고 나서 불습. 이건 이때는 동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익히지 않는 건 아닌가. 가르치고 나서 이거 동사가 돼요. 그러니까 내가 공부 열심히 해야 된다 해놓고 나는 공부하지 않는다 이거예요. 이러면 내가 불습이 되는 거죠. 공부 열심히 해라. 그러나서 나는 공부하지 않는 게 아닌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 불습이 목적이 되기도 하고 동사가 되기도 하는 거예요. 이를 붙이면 동사가 되고 안 그러면 명사가 되겠죠. 이해가죠? 자, 그 다음에 자활. 이 공자가 말했어요. 도 천승지국호대 경사이신하며, 경사이신하며.
전룡이 애인하며 사민이 신이라. 자, 도는 이때 이건 주어가 생략됐어요. 타동사, 천승지 목적이에요. 이때 승은 말 네 마리가 끄는 마차예요. 그러니까 전차죠. 옛날 말로 하면 전차. 네 마리가 끄는 전차. 그러니까 천승은 이 1000대의 전차를 가지고 있는 나라예요. 그러니까 옛날에 굉장히 큰 천자국 정도 됐겠죠. 알겠나요? 천 개의 전차를 갖고 있는 나라를 다스린다. 이때 도는 다스리다 동사예요. 삼형식이죠. 타동사 목적이니까 주어는, 이때 주어는 되게 여기서 공자가 말하는 거는 군자예요. 군자가 주어가 된다고 해요. 군자가 천승의 나라를 다스릴 때 어떻게 다스리냐? 경사이신하며, 경은 타동사가 목적. 자기 맡은 일을 공경스럽게 한다 이거예요. 맡은 일. 자기 그러니까 이 관리니까, 이 사람 관직 관리니까 자기 맡은 일이 있겠죠. 맡은 일을 이 공경스럽게 한다. 이 경은 뭐냐면 주일무적이에요. 주일은 하나를 그 주로 해가 집중한다 이런 뜻이죠. 자기가 맡은 일 하나를 집중해가지고 무적, 적은 이렇게 옆으로 새는 거예요. 새는 일이 없다 이거예요. 알겠나요? 그러니까 자기 맡은 일 하나를 다 정신 집중해가지고 거기에 정신 집중하는 그게 주일무적이에요. 옆으로 새는 일 없이 주일 하나를 아주 주인으로 삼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게 경이에요. 주일무적, 그 맡은 일을 정신 집중해서 아주 하는 거예요. 그게 경이에요. 해서 이 and 신, 믿음이 이 믿음을 얻으며, 그러니까 이 사람이 하는 말이 자기 하는 말을 그대로 실천하니까 이 사람은 모든 백성들이 다 이 사람을 믿을 거 아니에요. 믿어줄 거 아니에요. 그게 신이에요. 그러니까 자기 맡은 일을 정성 공경스럽게 해가지고 믿음을 얻으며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알겠나요? 신, 믿음을 얻으며. 왜냐하면 자기 말을 다 실천하니까 백성들이 믿어줄 거 아니에요. 전룡이 애인하면, 전룡, 절은 타동사고 용이 목적이에요. 삼형식이죠. 이 쓸 돈을, 용은 쓸 용자니까 쓸 돈이죠.
쓸 돈을 절약하고, 그러니까 이 자기가 쓸 그 자기한테 맡겨진 돈을 아주 절약해야 되겠죠. 지 돈 아니고 나라 돈이잖아요. 세금이잖아요. 지금 우리나라 관리들이나 국회의원들이 정말 자기 돈 같으면 그래 하겠어요? 그냥 자기 돈으로 쓰듯이 그보다 더 절약을 해야 되죠. 자기 돈도 아니잖아요. 그렇죠. 이 and 자기 쓸 돈을 절약해서 애인 사람들을 사랑하며, 이건 아낀다는 거예요. 사람들을 아끼며 사민이 신이라. 사는 사역동사에 몸으로 하여금 뭐뭐 하게 하다. 백성들로 하여금 이 신이라. 그 때 이는 이 전치사고 시가 이 전치사 목적이 되는 거예요. 때에 맞추어서 이는 전치사고 시가 전치사 목적이 되는 거예요. 때에 맞추어서 백성들을 부린다 이거예요. 부릴 사자니까. 하게 하니까 부린다도 되겠죠. 그러니까 이 시는 이 농번기를 피하는 거예요. 농번기. 농번기를 피해가지고 부린다는 건 뭐냐면 옛날에 백성들이 할 일은 두 가지 있어요. 첫째는 농사를 지어가지고 먹고 살아야 되겠죠. 두 번째는 전쟁을 해가지고 나라를 지키는 거예요. 이 두 가지밖에 없어요. 제일 큰 일이 그렇죠. 농사할 때는 농번기에는 농사 짓고 농번기 할 때는 뭐예요? 전쟁 연습을 해야죠. 알겠나요? 전쟁 연습이 바로 뭡니까? 사냥하는 거죠. 사냥을 해가지고 이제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보면 여기 인이고 여기는 민이죠. 공자는 분명히 인과 민을 나누었어요. 인은 요즘 말로 하면 서울 같으면 사대문 안에 있는 백성들이에요. 소위 말하면 이 크게 보면 크게 보면 관리라고 봐야 되겠죠. 그 서울 안에 있는 사람들은 뭐 관리니까 서울 안에 살지 않 그러면 서울 안에 살 이유가 없잖아요. 민은 백성, 그냥 저 관리가 아닌 사람들, 그러니까 초야에 묻혀서 농사를 짓는 사람을 민이라고 그러고 관리들을 크게 인이라 그랬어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인과 민을 나눴어요. 공자도 보세요. 뭐 평등주의자가 아닙니다. 공자는 관리들을 사랑했어요. 애끼고. 민은 뭐예요? 불에 먹은 거죠, 뭐. 공자, 그 당시 공자 욕할 것도 없어요. 그 당시 그랬으니까, 실제. 알겠나요?
그 다음에 자활, 제자 입즉효하고 출즉 제하며 근이 신하며 범애중이 친인이니 행유여력이어든 즉이 학문이니라. 자, 공자가 말하는 거죠. 제자는 첫째는 자기 제자, 스승 제자를 뜻이죠. 두 번째는 이 젊은이를 제자라 그래요. 그러면 뭐 두 개 다 해당되죠. 제자는 입즉효, 제자가 주어가 되고 입은 동사죠. 입은 어디 들어갔냐? 집에 들어가는 거예요. 집에 들어가는 거. 집에 들어가는 게 입이에요. 제자는 집에 가면 이렇게 되죠. 지금 뭐 하면, 이거는 뭐 하면이니까 할 때, 뭐 하면이니까 이게 접속사인데 접속사가 원래는 앞에 나가야 되는데 뒤로 빠졌다고 보면 돼요. 알겠네요. 즉 제자 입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영어로 하면. 그러니까 접속사가 뒤에, 접속사가 있는 거예요. 접속 이게 원래는 여기 즉 제자 입이 되는 거예요. 그 영어식으로 하면. 그러니까 제자가 집에 들어가면 효도하고 동사죠. 효도하고. 효도라는 거는 아래 위를 가리켜요. 밑에 사람은 위를 공경하고 위에 사람은 밑에 사람을 사랑하는 게 효예요. 알겠나요? 이 아래 위가 효예요. 집에 들어가면 이 위계 질서가 있잖아요. 아래 위 질서가 있으니까 효하는 거고. 출은 나가는 거죠. 집 밖으로 나가는 거. 동사죠. 이것도 뭡니까? 즉출이 되는 거예요. 지금 놀라면 이거는 접속사예요. 나가면 뭐 하면 있는 거죠. 뭐 하면. if죠. 제는 동사. 서로 사랑하고 아끼는, 형제 아끼는 거예요. 이거는 효가 아래 위라면 제는 가로예요. 서로 이렇게 수평적인 거예요. 이웃 간에 서로 사랑하는 게 제예요. 알겠습니까? 서로 형제 간에 서로 사랑하는 거, 이웃 간에 서로 사랑하는 거, 이게 제예요. 제하며 사랑하며 서로 아끼며 뭐 공경하면 뭐 여러 가지 뭐 좋은 말로 쓰세요. 알겠나요? 근이 신하며, 여기도 주어는 뭡니까? 역시 계속 제자지요. 여기도 제자지요. 제자는 근이 신함. 근은 삼가한다. 뭐를 삼가합니까? 말씀언에 삼가할 근자잖아요. 말을 삼가하는 거예요. 말을 삼가하면서 믿음을 얻으며, 내가 말을 할 때 내가 이 말을 지킬 수 있나 없나, 지킬 수 없으면 말을 안 하면 되고, 지킬 수 있으면 말해야 되겠죠. 지킬 수 있으면, 삼가해서 지킬 수 있으면 말을 하니까 믿음을 얻는 거예요. 내가 내 말을 지키니까, 내가 내 말을 지키니까 믿음을 얻으며, 알겠나요? 범, 무릇, 부사죠.
여기도 역시 제자가 주어예요. 애중, 타동사, 목적이에요. 무릇 무리들을 사랑하면서, 이때 무리는 이 앞에는 인이나 민 다가 해당되겠네요. 그렇죠. 인민을 사랑하며, 인과 민이 합쳐가 민이 되겠죠. 인민을 사랑하며. 인민이라는 단어는 사실 좋은 단어는 아니에요. 그 근원을 보면 인은 좋은, 높고 민은 낮잖아요. 여기서 인민은 그렇죠. 그냥 백성이 제일 좋겠네요. 범애중이 and 친인 타동사 인, 인한 사람을 가까이 하며, 인한 자, 인자한 자를, 인은 뭐 여러 가지 뜻이 있으니까 너무 넓으니까 말 못하겠어요. 그냥 인이라고 합시다. 인한 자를 가까이 한다. 도둑놈하고 사귀면 도둑놈이 되고, 착한 사람을 사귀면 착한 사람 돼요. 그래서 자기 주변에 가장 가까운 사람 5사람을 꼽아가지고 이 사람 재산은 평균을 내면 내 재산이 나온다 그러잖아요. 실제 우리 그 주변에 사업하는 친구들이나 있는 친구들 만나면 막 돈을 막 그 욕심이 나요. 나도 증권에 한번 해볼까 이런 생각도 나고. 근데 또 공부하는 교수들하고 해보면 그런 생각이 또 싹 없어져요. 그래서 실제 주변에 어떤 사람하고 사귀느냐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인한 사람을 가까이 하면 나도 뭐 어떤 사람, 나도 인한 사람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인한 사람을 가까이 하면 하니 행유여력이어든 즉이 학문이라. 행하고서 유는 이 영어로 하면 there is 구문이에요. There is는 동사고 주어가 이 뒤에 빠지죠. 이것도 마찬가지 주어가 뒤에 빠져요. 유는 동사고 여력이 주어예요. 그럼 행은 부사적으로 해석해 줘야 돼요. 행하고서 뭐를 행하느냐? 이 앞에 걸 다 행하는 거예요. 출즉입하고, 입즉효하고 출즉제하고 근위신하며 범애중이 친인하고서, 이 모든 걸 하고서 그래도 남는 힘이 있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겠나요? 행유여력. 남은 힘이 있으면, 이 모든 걸 행하고 남은 힘이 있다. 여력이 있으면, 이게 걸리죠. 뭐 하면, if. 이게 그 접속사예요. 뭐 있으면 접속사. 그렇죠? 이 학문. 이는 전치사죠. 이는 전치사는 반드시 목적을 가져야 돼요. 이 전치사의 목적이 뭐냐면 여력이 여기 걸린 거예요. 이 여력이 학문이 되는 거예요. 근데 보통 사람들이 이해할 때 하면 써 이렇게 말하고 쳐요. 뭘 써? 뭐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여력으로서가 되는 거예요. 여력으로서. 여력으로서.
남는 힘을 가지고서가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이런 걸 안 가르쳐 주니까 여러분이 평생 돌아다니면 들어봐도 물리가 안 트이는 거예요. 하는 사람도 잘 모를지 몰라요. 배운 게 그거밖에 없으니까. 그러니까 여력이 있으면 그 여력으로서 이 여력, 왜냐하면 앞에 나왔으니까 생략한 거예요. 원래는 영어 같으면 반드시 it를 넣어야 돼요. It를 넣어야 돼요. With it라는 뭐, with it가 되나? With that 뭐 이런 말 되겠죠. 여력으로서 학문, 학은 타동사고 문이 목적이 되는 거예요. 글어를 공부해라 이거예요. 알겠나요? 이때 문은, 공자 학문은 뭐라 그래서 인문학이라고 했죠. 공자는 내가 처음 이야기했죠. 인문학을 공부해라 할 때 인문학을 공부해라. 이게 두 번째는 문자를 공부해라. 공자 때문에도 문자 아는 사람이 거의 없잖아요. 알겠나요? 요새도 문맹률, 세계 문맹률이 뭐 한 반쯤 되잖아요. 한 3분의 1은 문맹이잖아요. 문자를 공부해라. 둘 다 해석이 돼요. 자, 그러면 공자는 지금 자활 자활 해가지고 계속 공자는 가르쳐요. 이때 자활은 가르치는 거죠. 가르친다는 거는 아무나 가르치는 게 아니에요. 참 이치를 본 사람이 가르치는 되는 거예요. 다른 말은 진리를 깨달은 사람이 가르쳐야 돼요. 진리를 깨달은 사람을 크게 보면 성인이 되는 거예요. 가르치는 것 중에, 도와주는 것 중에 사랑하는, 공자는 사랑인이 사랑이잖아요. 사랑하는 것 중에 가장 큰 사랑이 뭐냐면 가르치는 거예요. 알겠나요? 공자가 일생 동안 가르치는, 공자가 일생 동안 사랑했다는 말입니다. 부처님도 뭐예요? 부처님도 보시했죠. 보시는 뭡니까? 사랑을 나누어 주는 거잖아. 일생 동안 보시해서 돌아가실 때까지. 가장 큰 보시가 뭐예요? 큰 보시가 법보시예요. 법보시가 뭐예요? 말로 가르쳐 주는 게 법보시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공자님이나 부처님을 통해서 그 사랑, 그 참 이치를 배우려고 지금 우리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 겁니다. 알겠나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